김태훈 대표라고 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게임 업계에서 한 20년 정도 종사했고 2002년도 시작으로 삼성전자에서 그 모바일 사업부에서 이제 그 신규 사업팀, 최근에는 이제 NFT 쪽, Play to Earn 게임, 게임 쪽으로 지금 포커스를 해가지고 그쪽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.
저는 <clears throat> 그 첫 커리어 자체는 이제 어도비에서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 게임 업계 쪽은 한 10년 이상 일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한 6개월 전에 그 Luckmon이라고 하는 NFT 기반의 게임 회사를 설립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우니드래곤이라고 하는 게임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
디지털 원래는 이제 physical 쪽에서는 내가 소유한다는 게 이제 쉬웠는데 디지털에서는 카피를 무한대로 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소유해서 이거를 판다는 어떤 그런 개념이 어려웠는데 그 디지털 rights, 디지털 그 property rights가 가능하게 해주는 어떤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블록체인 기술 이용해서 어떤 디지털 asset을 개인이 이걸 갖고 팔 수 있도록 해주는 어떤 그런 기술인 것 같습니다.
이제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장르로 해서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제 부동산도 <laughs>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게리 비 같은 경우는 이제 뉴욕에서 이제 스시 레스토랑을 이제 차렸거든요. 그래서 차려가지고 좀 특이한 거는 이제 오마카세인 건데 이제 그 프로젝트가 이제 Flyfish 오마카세 NFT라는 건데 재밌는 부분은 이제 이 NFT를 하나 갖고 있으면은 언제든지 거기를 들어가서 오마카세를 먹을 수 있어요. 뭐 이런 비즈니스 모델도 있고 뭐 너무 다양한 것 같습니다. 이제 패션도 있고 뭐 지금 음식으로 만들어진 것도 있고 그리고 아트는 원래부터 이제 떴었고요. 그래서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더 많은 예, 그 섹터로 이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 Play to Earn core loop은 게임에 free 게임이 있어요. Free 게임은 내가 해도 뭐 이기는 게 없어요. 근데 뭘 딸 수 있는 그 게임이 따로 그 안에 있는 매치가 따로 있는데 그거는 이제 프리미엄 게임이라고 해요. 그 프리미엄 게임에 들어가려면 티켓이 필요하고 그 티켓은 이제 NFT 핀을 갖고 있으면 티켓이 나와요. 그래서 그 티켓을 이용해가지고 그 게임에 들어가서 이제 이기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gem이라는 게 걸 받는데 그 gem은 그냥 게임에 있는 in-game currency고 그 gem을 내가 이제 토큰으로 클레임하면 그때 이제 그 wallet을 connect 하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뜨고 그런 wallet을 connect 하면은 그 토큰이 직접 내 wallet에 들어가고 그거를 이제 exchange 가서 이제 현금화할 수 있고 아니면 그걸 이용해서 그 핀을 또 살 수도 있고 그런 거죠.
NFT, 그러니까 play to earn 게임이라는 게 어떤 fundamental difference가 뭐냐면은 원래 free play나 보통 여태까지 게임 역사에서 모든 게임들은 게임 회사가 게이머들한테 one-way street로 판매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회사가 게이머한테 이걸 파는 거야. 내 게임을 파든지 아니면 어떤 in-game 아이템을 얼마 주고 이제 게이머들한테 파는 건데, play to earn 게임은 이제 그 비즈니스 모델이 완전히 바뀌어서 회사는 게이머들한테 판 게 하나도 없어요. 필요한 모든 아이템들을 marketplace에 올리고 아니면은 게임을 하면서 공짜로 얻을 수 있게 만든 다음에 내가 게임하다가 뭘 사고 싶어. 내가 게임하다가 어떤 뭐 무기가 더 센 게 필요해. 그럼 회사한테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유저한테 사는 거예요. 옛날에는 그냥 뭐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회사한테 샀는데 one way street from company or publisher to gamer였는데 지금은 게이머들이 필요한 거를 다 다른 유저한테 산다. 그게 이제 큰 difference죠. 그래서 게임 비즈니스 모델이 게임 개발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nation building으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해요.
조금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오픈시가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NFT marketplace인데 거기에서 이제 그 어떤 이제 특정 이제 NFT를 샀을 때 이제 scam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유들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은 꽤 있는 지금 상황인데,
문제 맞아요. 네, scam이 많긴 많은 게 아직까지는 사실이라서 OpenSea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트위터나 페이스북 보면은 이제 blue checkmark verified 있잖아요. 이게 진짜 나다 뭐 이런 지금 진짜 유명한 사람 그거 verified 이걸 받아야 돼요. 그래서 내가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OpenSea 올리려면 그걸 받아가지고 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이걸 믿어주지 않는 거죠.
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제 뭐 예전에 이제 free to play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긴 할 수가 있는 게 아직까지 파이가 굉장히 작아요. 근데 그 파이 작은 데를 보면은 우선은 그 모델에서는 이제 엑시 인피니티가 가장 이제 어떻게 보면 잘 되다 보니까 우선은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제 copycat을 이제 만들어진 게임들이 조금은 있거든요. 이번에 그 summit을 통해서도 제가 좀 느낀 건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하게 되겠죠. 근데 이제 그 실험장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올해가 좀 많이 될 것 같다는 거고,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이 올해 이제 테스트된 그 게임들을 기반으로 해서 내년에는 좀 더 이제 성숙한 시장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.